네오 역대 최고점 이십만 원 가까이 올라갔을 때보다 최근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현재 무조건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상승으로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B 조정 파동은 최소 이 상승 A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칠팔육, 영 점 칠팔육 부근이면서 이전 매물대가 있는 부분까지는 내려와 줘야지 지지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딱 거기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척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large B 파동 조정이 지금 여기서 끝날지 아니면 조정이 좀 더 남았을지, 심지어는 이전 저점 이탈하는 하락이 추가적으로 나와줄지 아직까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대에서 무리하게 굳이 올라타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어차피 C파동 상승이 올라간다라고 한다면은 결국 소파동 에이비씨 모양으로 올라가줘야 됩니다. 그럼 소파동 A파동이 명확히 반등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안전하게 한번 진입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만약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가 하락이 나와주더라도 그렇게 만들어진 저점은 향후 몇 년 동안 깨지지 않을 찐 바닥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순식간에 가격 조정을 준 이후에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급등이 나와주면 그 급등에 대한 조정이 또 나올 텐데 그 조정에 대한 저점 부근에 아까랑 똑같이 안전하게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게 되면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든지 간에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근데 꼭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돈 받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매수매도 신호까지 주면서 자선사업하냐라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저희는 카카오톡 천오백 명이 꽉 찬 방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현재 마지막 방은 이백 분 정도 계십니다. 이제 추가로 방을 더 개설할 생각도 없고요. 저희가 돈 받고 운영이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만한 인력이 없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굳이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이건 결국 주식처럼 누군가가 사주면은 가격이 올라가고요. 또 누군가가 많이 팔면 가격이 내려가는 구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 방 인원 대략 삼천 명 정도가 계시는데 저희는 그 한 분 한 분 담당해주시는 담당자가 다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시드를 어느 정도 다 체크를 미리 해놓기 때문에 우리가 특정 코인에 몇 퍼센트 시드로 들어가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을 때 그 코인에 얼마만큼 매수를 들어가면은 그 코인의 시가총액과 비교했을 때 그래도 몇 퍼센트 상승은 나오겠다라는 것을 대략적으로 알고 가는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때부터 저희 방에 계신 분들과 그렇지 않으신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 순간 당연히 유리한 쪽은 정해지게 되는 겁니다. 물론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그래도 코인바닥에서 꽤 잘하시는 트레이더 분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팀을 만든 거고요. 저희 또한 확실한 수익을 위해서 저희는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면서 다 같이 매매를 하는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이걸 돈 받고 해주는 게 뭐예요? 은행에 있는 펀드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 가상자산을 일임해가지고 운용을 해주는 거는 법적 제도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추후 이천이십오 년도, 이십오 년도에 저희가 가상자산 운용사를 국내 최초로 설립하기 이전까지는 이렇게 무료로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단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유월 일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숫자 칠 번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그 다음날 금요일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메탈코인 추천드렸고요. 매수가 천삼백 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 천육백구십 원, 그리고 비중은 오십 퍼센트로 들어가라 라고 이렇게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시면요. large 에이비씨 중 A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자리, 그 자리가 돌아오는 부근에 매수를 들어가며 또한 그 자리에서 반등 시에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에 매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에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large 에이비씨 상승 중에 이 A 파동, 이 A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보시게 되면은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부근이 되돌아오는 지점, 왜냐면 예전에도 저희가 해당 부근에서 수익이 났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자리에서 지지를 받게 될 가능성을 염두를 해둔 거고요. 자, 그래서 한 시간 봉 기준으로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일 오전 아홉 시에 제가 신호를 드렸고요. 자세히 보시면 오전 아홉 시 반까지 천삼백 원 미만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 체결이 됐을 거고요. 그렇게 매수됐을 때 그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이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 영 점 삼팔이 부근인 약 천육백구십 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지금 이미 체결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메탈코인 하나로만 지금 계좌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다들 단타로 수익을 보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메탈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의 타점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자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아래 번호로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바로 영상 녹화 기준 약 한 시간도 채 안 된 기사고요. 미국 헤지펀드 제왕, 미국 경기 침체 진입했다. 중국 경제 전망은 밝다라는 제목의 기사고요. 말 그대로 어제 미국의 매파적 금리 동결에 따라서 미국 증시도 지금 조금씩 빠지고 있는 지금 이 와중에 일각에서는 미국이 이제 경기 침체에 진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 와중에 중국 경제 전망은 밝다라고 하는데 지금 중국이 홍콩을 내세워서 암호화폐 시장을 개방했다라는 거는 이미 받아들일 준비를 다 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따라서 추후 그 중국의 어마어마한 자본들이 들어와서 있을 만한 코인은 사실 중국계 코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에 따라서 당연히 네오코인의 전망도 지금 좋지만 현재 기술적으로도 좋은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든 이제 내년에 있을 사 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나와줄 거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라서 최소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까지는 홀딩을 할 거고요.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고 올라가 주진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요, 가격 조정을 급하게 주고 급등이 나와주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찰나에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평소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대응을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지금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요, 당연히 살아남는 알트코인들의 이전 고점은 충분히 넘어줄 거고, 네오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점 이십만 원 부근까지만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의 최소 이십 배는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이천 퍼센트 정도 무난한 상승이 나와줄 자리를 앞으로 잡아줄 수 있다라는 거고, 더군다나 밈코인의 시바이누 시가총액의 십분의 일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후 불장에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최소 밈코인인 시바이누보다 열 배는 더 수익적이라는 겁니다. 심지어 그 이후로는 천장이랄 게 없어요. 저항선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태고, 분명히 어마어마한 상승 퍼포먼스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명분과 잠재력이 있는 코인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결국 어차피 안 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이 네오라는 코인이 만 원 미만에서 십만 원 뚫고 이십만 원 뚫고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육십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 후회하시면서 아, 예전에 누가 이렇게 말을 해줬었는데 그때 조금만 더 신경 써볼 걸 라고 하실 분들 분명히 여기서도 계실 거예요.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행동하고 있는 저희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절대로 저는 그들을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최소한 제 구독자분들 중에 최소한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저희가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곤 있지만 영리 목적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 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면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씩 열 명씩 끊어가지고 저희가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날까지 다 연락을 드리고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도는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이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그럼에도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분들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은 혼자서 수술을 집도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면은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저희처럼 수익 보는 사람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굳이 내 돈 나가는 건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그때 가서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